임영웅의 홈 음원이 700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6월 다양한 음원 사이트를 통해 더블 싱글 온기를 발표했습니다. 이 앨범에는 타이틀곡 온기와 홈 두 곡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임영웅은 온기와 홈 작사, 작곡에 직접 참여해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했습니다. 앨범 작업에 참여한 아티스트들도 화려합니다. 온기에는 김이나 작사가, 김수영, 황선우 작곡가가 힘을 보탰으며 홈에는 엑스차일드가 작사와 작곡에 참여했습니다. 이에 이 앨범은 공개 이후 꾸준히 사랑받았고 수록곡 중 홈 음원은 최근 700만 스트리밍을 돌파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한편 임영웅은 지난 5월 25일과 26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앙코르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또한 오늘 8월 28일 CGV에서 콘서트 실황 영화 I'm Hero The Stadium The Movie를 개봉할 예정입니다.